You want me to carry that?
Let's see.
와.
Thank you.
Yeah, of course, of course. Have you fished here before?
아, 여긴 아니고 낚시 경험이 한 10년.
Okay, awesome.
95년 그때 완주 데리고 내가 다녔으니까 Lonely Night 낚시터에서 작곡했거든 내가.
오, 진짜?
아, 이 곡이?
Never Ending Story였었지.
낚시터에서 다 태어난 곡이야?
Never Ending Story가 여기서 나왔어?
이것도? 작곡을 많이 했었어, 당시에. 95년도.
Gives you time to think.
Rain, rain.
Yeah. Yeah, makes sense.
태원이 요만한 녹음기 같은 거 있잖아. 네. 손에 딱 쥐는 걸 항상 들고 다녀. 그리고 이렇게 뭐 악보를 그리는 게 아니라 음이 생각이 나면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음을 해. 그리고 딱 하고 바로바로 그걸 꺼내서 이렇게 녹음을 해.
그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. 작곡가들.
작곡가들이. 낭만적이다.
사위랑 이렇게 하는 거 참 너무 좋을 것 같아. 나중에 추억거리로도 좋고.